왜 이러고 계세요?
나 혼자만 너무 잘 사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미안하고 너무 괴롭고.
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게 더 이상한 거예요.
아니요, 잘 극복하신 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.
저 누구보다 누구보다 더 이해해요. 항상 바쁘고 무뚝뚝했던 남편이 미안할 때마다 했던 약속이 은퇴하면 제일 먼저 순례길 같이 걷자는 거였어요. 근데 결국 저도 혼자 가게 됐어요. 제가 여행을 떠나면서 챙겼던 게 뭔지 아세요? 수면제였어요. 그 많은 약을 다 털어놓고 침대에 가만히 누워있는데 갑자기 내가 너무 가여운 거예요. 남아있을 내 인생이 너무 애틋했어요. 그냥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인생은 축제라잖아요. 우리 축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